아, 예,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대표님.
예.
지금 좀 전에 어디 갔다 오셨는데 어디 다녀오신 거예요? 팔은 왜, 어우, 팔이 엄청 많은데?
어, 어, 천장 안에, 어, 천장 안에 들어가면 한 이 미터가 돼요.
예, 예. 천장 안 해요?
예.
아, 네.
거기에서 이제 작업을 하는데, 밑에서 센터 잡아갖고 위에 천장을 통해서 콘크리트, 어, 그거를 뚫고 이제 위에 가서 작업할 거예요.
예. 네. 지금 뚫었습니까?
예, 예, 뚫었어요.
어.
그래서 다시 또 위에서 또 밑에서는 센터만 잡고 위에서 작업해 내려올 거예요.
네. 어.
예.
그럼 대표님 지금 천장 위로 올라가시는 길이에요?
예, 지붕 위로.
지붕 위로?
이제는 지붕.
이제 지붕이에요?
포크레인 타고 올라갈 거예요.
포크레인을 타고 올라가신다고요?
어, 공구 다 갖고 온나? 그건 나중에 하고.
네.
그러고 저 빵집도 한 멋있는 오토바이도 타고 그 안에 들어가 보면 색소폰도 있고 집 촬영해도 되냐 물어보고.
네네네. 알겠습니다.
멋있는 분이에요.
네, 엄청 멋있는데요?
그래서 제가 감독이라 그래.
아. 그 센터를 맞춰서 올리다가 위하고 밑에하고 맞춰야 되는데 그 도면 없이 그걸 보고 맞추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예, 그러니까 노하우죠.
그거
그 들어가면 미로예요. 후레쉬 들고 들어가서 밑에서 구멍 하나 뚫어놓고 거기에서 이 미터 높은 천정에 콘크리트를 뚫고 그거를 전부 다 레이저로 다 일반 사람이 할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어, 다른 공장이나 다른 데들은 외줄 주면 옆으로 어렵다고 옆으로 달아가 버려요.
아,
원래 난로는 옆으로 가는 게 아니에요. 위로 가야 돼요. 제가 굴뚝 때문에 일본도 다녔고 유럽도 다녔고 미국도 다녔고 어, 또 세계 각처를 다녀서 공부를 했지만 굴뚝이 그렇게 중요한 겁니다. 설치하는 게. 예, 대충 하는 것 같으면 쉽죠. 그냥 옆으로 해가 내주기만 하면 되니까. 여기는 지금 구조상 저 감독님이 집을 얼마나 잘 지어 놓으셨는지 속에 들어가면 김정은이도 못 찾아낼 거야. <laughs> 속에 들어가면. 그래서 제가 가진 기술, 제가 대상도 받았지만 이 대상을 보답하는 길은 그분들이 스트레스 받지 않고 정말이지 우리 난로를 쓰면서 늘 기뻐하는 것, 이거라고 생각하고 최선을 다합니다. 오늘 날씨가 되게 더운데요. 저 위에 올라가면 징크판이 뜨거워서 담요를 깔고 밟고 있어야 돼요.
예. 예. 우와, 대박입니다.
못 견뎌요.
대박입니다. 진짜 저 포크레인이 오네요.
음, 뭐 중요도로 보면은 아니지만 일 그 시간적인 거는 보면은 한 칠십 퍼센트가 끝났다고 봐야죠.
자, 한 가지만 제가 여쭤보겠습니다. 그 이번에 그 난로를 선택할 때 종류를 굉장히 많이 보셨다라고 하는데 디엔지 벽난로를 선택한 이유가 있으신가요?
뭐 공학적으로 모든 것을 연구하고 또 타 회사 브랜드에 비교한 것을 보면 모든 기능적이나 여기 사장님께서의 그 이 수년간 걸쳐의 그 노하우, 예, 그것을 예, 어느 브랜드는 따라가지 못할 것 같다라는 느낌. 그러면 예, 이 연통의 이제 그 효율성을 본다고 하면 최고로 쳐줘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에 모든까지 해온 노하우시 가장 에, 요점이 아닌가 좀 그렇게 생각해서 선택을 하게 된 거죠.
예.
어.
백이십 킬로미터에서 다 달면 백삼십 킬로미터.
백이십 킬로미터요? 백삼십 킬로미터?
예.
예. 이게 제가 항상 궁금한 게 있었는데 이게 가열이 되면 여기는 빨갛게 안 되는 거예요?
벌겋게도 되는데요.
네네네.
벌겋게 돼도 이 칠은 칠이 한 마리 이백만 원 되는데 이 색상이 그대로 있어요.
네. 칠, 칠 자체가. 네. 아, 네.
이게 그냥 블랙이 아니고 제가 판단하건대 이쁜 블랙이에요.
네네.
이 색상이. 그냥 피디님 그 시-, 색하고 약간 틀리죠.
네.
옷 입었는 시커먼 색.
네.
그거는 미안한데 저 피디님 도둑놈 같이 생겼으니까 그래 시커멓고 난로는 이게 좀 수준 있는 집에 들어가는 거예요.
예. 음. 아, 네.
요거는 뭐 기분 나빠요?
보통
아니요, 아니요.
<laughs>
아, 이게 온도계가 이렇게 있네요?
예, 요거는 디자인적으로 과연 이 난로가 얼마까지 오르는지 한번 보는 거지, 이게 갖고 기능을 보는 건 아니에요.
네. 아. 어, 얼마까지 올라가요? 삼백, 삼백오십 도 되네.
보통 많이 하면 이백오십 도까지 올라가요.
이백오십 도요?
예.
이백오십 도면 몇 평 정도가 따뜻해지나요?
와, 그거는 뭐 거의 사람 타 죽는다고 봐야죠.
어, 그 정도요?
뭐 집안에 뭐 빤스도 못 입지 뭐.
네네네. 엄청나게 좋으네요.
그러면 여기는 이 부분은 어떻게 빨갛게 돼요? 이 부분은 빨갛게 안 되죠?
여기에 벌겋게 될 정도면 일단 사람이 안에 못 견디고, 그리고 여기, 여기는 손댈 정도 돼요.
네네. 네.
이 정도 이런 식으로 손대도 괜찮아요.
음,
이거보다 더 뜨거우면 굉장히 덥다고 봐야죠. 예?
네.
그래서 이게 보호망 안정감으로, 마음의 안정감으로 보호망이면서도 이제 안정감을 가질 수 있도록 디자인해 놓은 거죠.
또 보기도 좋고.
예, 예.
않죠.
그 정도 끓이려면, 예.
예, 왜 그냥 고구마통이 있어서 옆으로 열이 올라가는 거는, 아, 그러니까요.
고구마는 엄청 잘 익고요. 예, 여기에는 물 끓지는 않고 그냥 한 방차 끓여 갖고 놔두면 은은한 집 한입가 기절합니다.
끓이면.